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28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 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하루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사도들은 이방인들을 방문하여 전달하고자 하는 가장 귀한 메시지를 이제 전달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결국 그들의 평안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와 있지만 특별히 그들에게 부담이 될 만한 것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기를 바라였고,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절대로 짓지 말아야 되는 죄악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 죄악들에 대해서는 멀리하라고, 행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사도들이 그 이방인들에게 이야기를 했던 것은 평안이었습니다. 그들이 평안함을 얻기를 바란다는 것이죠. 이런 평안함이라는 것은요, 바로 어떤 삶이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평안, 샬롬이라는 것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 삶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평안한 삶이란 죄악된 세상 속에서 그 죄악된 삶에서 완전히 벗어나고 죄악으로부터 그 어떠한 통제도 받지 않으며 그 어떠한 죄의 유혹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그 죄악된 길에서부터 완벽하게 돌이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오직 거룩한 성령이 삶을 통치하고 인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평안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평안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삶을요, 절대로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평안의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는요, 하나님이 통치자이신 주인 되신 그러한 나라입니다. 우리가 전해야 되는 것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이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온전한 평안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반드시 찾아 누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